오늘 숭어 잡으러 왔습니다. 끝이 안 보이는 뻘. 오늘 숭어를 과연 몇 마리나 잡을 수 있을런지. 물깨기를 잡았습니다. 두 마리예요? 세 마리인 것 같더니 두 마리네. 와, 크다. 완전 크네. 아, 대박. 이번에도 잡혔을지. 와! 엄청 노네. 이번에도, 이번에도 잡혔을 것 같은데? 아, 들어왔어요. 오케이. 와. 지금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네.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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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<laughs> 두 마리. 두 마리, 두 마리. 이놈도 엄청 크네, 엄청.
오!
우와. 완전 됐잖아. 우와.
성공.
일단 성공이네, 성공.
성공.
성공. 일로 주세요. 예.
지금 지금 있을 때 잡아야 돼.
아, 지금, 지금 딱이네, 딱. 예.
있을 때 잡아야 돼.
이 녀석들. 하하하하. 와.
지금 타이밍 놓치면 안 돼.
아, 지금이 타이밍입니다, 타이밍. 와. 아, 알벤숭어 또 한 마리. 오, 예.
씨, 좀
이 녀석들.
가만히 있어. 좀 꺼줄게. 아파. 아우씨, 어떻게 백년 꽈냐. 있을 때 잡아야 돼. 있을 때 잡아야 돼.
나왔네.
기가 막히게 맛있게.
어이구, 도망가면 안 된다. 아, 지, 집으로 들어가자. 아, 잘 들어갔어요. 아,
씨, 지금 너무 왔다는 거지.
대박. 아, 아, 물도 많이 들어왔네, 이제. 아, 또 잡았어요, 또 잡았어.
한 마리에 두 마리예요?
한 마리.
한 마리. 아우, 귀여운 놈들. 오, 새끼 뱉네.
아, 이뻐.
알 뱉네.
깨끗해.
알이 아주 속에 통통하게 들었겠네. 자, 집으로 들어가자. 이놈들. 어, 집 속에 편하니?
통통통통.
예. 아, 집으로 들어가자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잘 들어갔어요. 어휴. 우와. 어복 오늘 충만하고 갑니다. <laughs> 이걸로 오늘 잡을 만큼 잡았으니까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에 바다 한번 찍어주세요. 이제 물도 들어오고 아직 더 잡을 수 있는데 오늘 충분히 이제 먹, 먹거리 잡았으니까 갑니다. 드릅과 오늘 잡은 숭어회. 와, 엄청 많네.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봅시다. 화이팅!
어.